윤석열은 강골 검사로서의 이미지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도 우파가 지지했다. 그는 경선에서도 여러 번 부정선거에 대하여 말한 적도 있다. 그러나 대통령에 당선된 후에는 여기에 대한 입장은 아직 없다. 그러하니 여러 가지 억측이 생겨난다. 검찰 특수부 출신으로 그 많은 증거물에 부정선거를 몰랐을까? 한동훈이 그런 억압에도 참고 버틴 것은 이것을 역이용할 생각이 아니었을까? 아니면 그런 수모를 참고 독립군 마냥 정권이 바뀔 줄 알고 견디었을까? 그의 작품으로 윤석열이 되었는 것은 아닌지, 그를 우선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한 것도 그 이유 아닐까? 대통령이 되면 부정선거를 밝힐 줄 알고 믿었다. 그러나 아직 어떤 기미도 못 느낀다. 하물며 선관위 전산 책임자도 자체 승진시킨 것이 보은성으로 여겨진다. 특검 발표 이슈만으로도 국회는 조치박살의 국회 예산급인데도 내색이 없다. 지지했던 부정선거를 의심하는 육십삼 퍼센트의 국민들도 등을 돌리기 시작하며 의심을 한다. 이재명 융항상 마카에서 일찍 손든 것도 타짜들 전쟁에서 진 것을 미리 한 것이라고. 양정철이 이해찬의 지시에 정치계를 몇 번이나 떠난다던 그가 이재명 캠프에 갔을까? 그러나 이도 이미 윤석열과의 유대관계가 있다는 것을 검찰총장 시절 비추었다. 윤석열 대통령은 과거의 어떤 관계보다 작금의 자유대한민국의 기틀을 굳굳이 만들려는 각오로 국민들이 의심하는 선거 방법을 투명하게 만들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부정선거 특검으로 과거를 밝히고 다시는 부정선거가 일어나지 못하도록 선거제도를 투명하게 만들어야 한다. 프랑스의 투명을 위한 방법을 만들어 나가는 것을 우리도 이식하고 가져오는 것도 국민들도 반길 것이다. 지난 사 일오 부정선거는 첫 번째 선거법을 어기고 백팔십 일이 일 년을 넘겼다. 왜 법을 어겼을까? 이것은 바로 사법부와 공조한 증거가 된다. 당시 선관위원장이 이재명과 관계에 있던 권순일이다. 임기가 끝나고도 선관위원장 직만을 원했던 이유도 그가 부정선거에 깊이 관계가 되었다는 증거다.
잊으셨는가? 당시 개표 일 회 대승을 이루고도 웃음기 없던 더불어민주당의 모습을 고 이해찬이 북한 김정은 앞에서 자신만만한 영구 집권의 자랑을 이 모든 것이 선거 개표의 자신감이었다. 양정철이 다시는 정치를 하지 않는다고 하며 대승의 보상도 마다하고 도망치듯이 사라졌는 곳을 당시 민주연구원 부원장으로 박원순의 마지막 비서실장이던 고한석과 그 유명한 보정값으로 백육십삼 석을 미리 예측한 이금형의 행동을 당시 검찰총장인 윤석열과 민주연구원장 양정철의 만남을 이상하게 봤던 기사를 당시 민주연구원 부원장으로 고한석이라는 존재가 없던 사람이 빅데이터 전문가로 임명된 것이 수상했다. 그는 과거 간첩으로 실형을 받고 미국 하버드 대학의 컴퓨터 전공으로 칠 년간 유학을 갈 당시 우리나라에서는 김일성 장학금 이야기가 많이 나올 때였다. 그가 유학을 끝내고 국내로 오기보다 중국 에스케이 아이티 인터넷 책임자로 사 년간 있으며 당시 더불어민주당 주사파 운동권 출신을 불러 향응을 베풀었던 것도 기사에 났었다. 그 고한석이 국내로 들어와서 선관위의 과장인 조해주와 접촉을 했다. 그러고 조해주는 느닷없이 사직을 하고 문재인 캠프에 들어갔다. 공무원 이 확실한 비전 없이 정치에 뛰어들었을까? 아마 캠프에서 승인권자인 이해찬이 알게 되고 부정선거 조작이 시작된 것이다. 조해주는 캠프 경력으로의 반대에도 무릅쓰고 선관상임위원회 자리에 간 것은 조작의 시발점인 큐알코드와 전자기록장치들을 세팅하기 위한 발판이었다. 모든 것이 순순히 끝날 듯 했지만 어설프게 우인지 코리아의 박시영이 개표 방송 중에 이상한 발언으로 지금은 지고 있어도 사전선거가 개표되면 바뀐다는 자신감의 발언과 민주연구원 부원장인 이금형의 백육십삼 석의 정확한 보정값이란 말이 씨앗으로 통계학자들이 의심을 하게 되고 유튜브 가로세로 연구소를 중심으로 선거 무효소송이 진행되며 증거가 물쏟아지듯이 나오고 곧 부정선거가 밝혀질 것이라고 믿었다.
당황한 부정선거 조작범들은 개표 발표로 끝나고 소송이 차마 들어올 줄 모르고 방심하다가 선관위원장인 권순일을 앞세워 증거를 만들 시간을 만들기 위하여 법까지 어기며 연기를 하기 시작했다. 대법관 힘은 대단한 것인지 소송은 세월아 하고 언제 열릴 줄 모르다가 권순일 임기가 끝나고 야 재검표가 시작되었다. 재검표를 할 때마다 무수히 쏟아나오는 증거에 대법관들이 당황하기도 하며 증거 축소를 시작하더니 기어코 기각을 쏟아낸다. 대법관들도 한통속인 것을 자인한 것으로 이들도 영장 이슬로 사라져야 될 것이다. 여기에 꼭 하고 싶은 이야기로 윤석열은 왜 국민이 원하는 부정선거에 의심을 없애기 위해서도 수사의지가 없는 것인가? 혹시 양정철을 만나서 거래를 한 것이 아니냐? 떳떳하다면 상설특검을 이어서 국민의 의심을 없애기 바란단다. 좌파들은 부정선거를 탄론하는 것보다 정권을 한번 주었다가 당겨온다는 식으로 정권을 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는 이에 찬과 양정철이 이재명을 밀고 있으면서도 정권이 넘어온 것이 말해주며 영 점 칠 퍼센트라는 것에서 막판까지 얼마나 신경 썼던 것인지 나타나고 윤석열이 느닷없이 사전선거를 독려할 때 조작을 알고 있고 그 조작 팀과 협의가 끝난 것을 알았다. 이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좌파들 이순순 임기 끝까지 당하고 있지는 않을 것이다. 좌파에서는 김어준이 벌써부터 이를 알고 있고 하다못해 플랜이라는 영화 계획도 하지 않았나. 이를 맞서는 방법은 상설특검으로 모든 것을 투명하게 까는 것이다. 윤석열 정권이 성공하려면 검찰 출신다운 강골함으로 부정선거를 밝히고 자유대한민국의 기틀인 선거의 투명함 만들기만 하여도 역사에 길이 남을 것이며 좌파에게 당하는 계기가 사라질 것이다. 이를 알고 있으면서도 저들과의 사소한 미련에 가짜와 거래로 보이며 물적거리다가는 곧 반격을 심하게 당하고 처참하게 쓰러질 수 있다. 이외에 할 말이 많다만 답은 하나다. 상설특검이다. 명심하라. 정직이 최상의 정책이란 것을.